아, 수해로 요 긁어 나오는데, 야, 짜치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어렵네 여기도. 야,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자식. 귀엽다, 귀여워. 귀여운 녀석. 스베에 한 마리 물어주고요. 아, 씨부라. 예.
아니면은 여기 보면은 길이거든요.
네네네네.
사면자리.
예예예예.
되게
저쪽 라인이요. 예.
물색이 지금은 그나마 다 캐치 들어오잖아요. 그럼 얘 다시 커버를 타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은 커버 낚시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물골 낚시.
물골. 여기서 몇 메다 정도 돼요? 한 20m, 30m는 나가야 되나?
물골요?
네.
봄물골은 상당히 멀어요.
아,
그러니까 물이 빠져서 사람이 좀 더 장타 낚시가, 그때는 장타 낚시.
예. 아, 물골은, 아, 요쪽 라인이요?
그것도 물골이에요. 이렇게 연결돼.
아,
근데 보시면 사면 자리들이 산에서 돌을 깎아서 만든 자리라 사면이 엄청 좋아요.
예. 예. 아,
그런 자리들.
이 안에 물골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채널이에요.
아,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요. 음,
본 물골은 저쪽에.
음, 예, 예.
큰 메인 물골.
아하, 알겠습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야, 조그만 거 하나 걸렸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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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아, 아, 야, 야, 야.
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야, 야, 야. 야, 야, 야. 와. 오, 씨. 씨발아. 야. 와. 야, 대박이다, 대박. 사고 쳤다. 우와. 우와. 사고 쳤다, 사고 쳤어. 우와. 이거 몇 자야? 줄자를 갖고 와야 되겠다. 우와. 아, 차에서 줄자 가지러 겁나 뛰어갔다 왔습니다. 5분 동안 겁나 뛰었네. 자. 와. 아. 아가리에 제대로 물렸네. 자, 계측을 한번 해봅시다. 오, 빵 겁내 크는데? 아따. 안녕하세요.
오, 잡았어요?
예.
50짜리 있어요?
50, 50, 아, 딱 9 정도 나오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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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힘드네. 아,
훌륭해.
힘들게 잡았네요. 야.
그, 캐메라 하고 거예요?
아, 예.
어이구. <laughs>
야. <laughs> 아, 숨차. 줄자가 없어가지고.
루아 뭐예요?
스피너베이트?
스피너베이트?
예.
오, 오, 진짜 예쁘네.
크다.
오, 좋아.
그죠?
너무 예뻐요.
죄송한데, 사진 하나 부탁해도 될까요?
<laughs> 예, 예, 돼요, 돼요, 돼요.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 야, 한 59 정도 나오는데, 빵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오,
오, 야,
하나, 둘.
야,
한 번 더요.
하나, 둘.
예, 가까이 이렇게 좀 나오게, 여기까지 해서.
아, 저 나와요.
예.
잠깐만요.
예,
하나, 둘.
이렇게 한 번만 더 찍어주십시오. 예. 아, 옆으로, 예.
이렇게. 하나, 둘.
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진짜 지금 여기 한번 찍다가 이 가운데서 나왔어요.
<laughs> 어디요, 어디요? 저기 가운데요?
예, 사이드로 계속 지지다가 스피너로. 근데 이 가운데서 딱 물더라고요.
오.
오.
<laughs> 이거 혹 따블요?
아, 잠깐만요. 스피너베이트
이거 한 개.
19g짜리.
플러스 아니에요?
예, 노멀.
여기 플러스 하나도 없어요?
안 했어요. 없어요.
오.
노멀로.
<laughs>
아, 야, 여보, 얘 안에 꼬리 보이죠? 살치 같은 것도 먹었나 봐.
이거
살치. 그쵸? 오, 살치 같은 거를, 야, 산란기인가 봐요, 얘네들.
밑에 마감스 먹었어요?
그쵸?
아,
와,
에? 이거, 오.
살치. 왜?
계속 먹어요. <laughs> 아이고.
야, 와, 진짜 엄청 큰다.
좋아, 좋아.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
예?
사진?
돼요?
예, 인지요. 아, 괜찮아요.
<laughs> 아, 한 번만.
이럴 때 한번 들고 찍는 거예요.
하나 돼요.
아, 예. 잠시만요. 손 좀 닦고요.
그냥 괜찮아요.
잠깐만요.
예.
아, 예. 아, 햇볕이 역각이니까 이쪽에 딱 좋아요.
어이구.
아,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어떻게, 길게? 오케이.
됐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많이 찍어 놓는 게 낫죠, 이게.
아이고.
오, 와, 크다.
아유.
야, 대박이다.
50, 58?
야, 예, 59?
59.
안녕하세요. 불나방TV의 불나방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점심을 먹고 이동 저수지라는 곳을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를 처음 와봤고요. 그런데 뜻밖에로 대박이 하나 터졌습니다. 59짜리를 하나 낚았습니다, 오늘. 개인 신기록입니다. 가평에서 58짜리를 한번 잡은 적이 있고 작년에 이동저수지에 오늘 처음 왔는데 그것도 59를 잡았습니다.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오늘은 이제 스베로 잡았습니다. 오늘 이게 오니까는 펜스가 많이 쳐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쪽 라인은 하기가 불편해서 저 낚시터 있는 방향에 골창이 있더라고요. 그쪽에서 spinnerbait로 59짜리를 하나 낚았습니다. 하여튼 아직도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합니다. 너무 기분 좋고요. 오늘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하여튼 오늘 spinnerbait로 오늘 손맛 제대로 봤고요. 그리고 오늘은 지금 5시간 넘었기 때문에 빨리 집으로 복귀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